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장중 아래 있게 하여 주옵시며 어느 곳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하루의 삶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이 하루하루가 모여서 우리의 삶을 이루는 줄 알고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 때때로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지치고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라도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여 주옵시고 내 생각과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지치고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병상에 있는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눈물로 기도할 때에 그들의 눈을 닦아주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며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다시 용기를 얻을 수 있는, 다시 달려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이웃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관계의 어려움으로 또 부부간의, 자녀와의, 이웃과의, 또 교우들과의 여러 가지 또 힘들고 또 상처난 마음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을 씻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다시 그 모든 관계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짝가정으로 인해서 고민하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이 주님 앞에 나오지 않아서 눈물로 수년째 수십 년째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이웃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반드시 우리 사랑하는 남편이, 우리 아내가, 우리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이 꼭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 믿고 세례받고 우리 온 교우들이 다 하늘나라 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가족 전도가 참 어렵지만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섬기는 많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연약한 지체들, 또 힘들고 어려운데 이렇게 또 수고하고 땀 흘리는 그러한 마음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방으로 또 청소로 또 우리 봉사단으로 또 새가족부를 섬기는 마음으로 또 카페에서 여러 보이지 않는 곳에서 땀 흘리고 애쓰는 많은 우리 대도의 가족들을 기억하사 그 섬김과 그 헌신이 헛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그들의 그 수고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있다는 것을 알고 깨닫고 하나님께서 그 수고와 땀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